미터인 어린이가 나무로부터 칠 미터, 이거는 그 밑에 봐도 알아요. 이거 그냥 문제만 보여주세요. 어, 여기서 다 설명되어 있는 거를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근데 문제 답이 잠깐 올라가 볼래? 나무의 높이, 오케이. 자, 나무의 높이를 구하는 게 문제죠. 자, 나무의 높이라는 거는 지금 그림에서 보면은 여기부터 이까지 높이가 몇이냐 이런 얘기네. 근데 지금 일단은 이 사람 키만큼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길이가 계산이 돼 있죠. 몇이야? 여기서 이까지 몇이냐고.
일 미터.
그치, 일이. 너 읽고 왔나?
네네네. 그 동영상을 보고 있어.
뭐라는 거야? 자, 일 미터만큼 올라와 있는데 지금 높이를 모르는 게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인 거네? 맞아? 자, 그럼 요까지를 X라고 한번 더 볼게요. 왜냐면은 이 변을 끼고 있는 직각삼각형이 두 개나 있거든요. 자, 그럼 일단은 이걸 X라 잡았어. 그럼 내가 뭐 야가 세타가 되고 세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돼 있는데 이 세타는 지금 직각삼각형의 한 예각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럼 내가 지금 구할 수 있는 삼각비에서는 요 삼각형을 이용하면은 좋겠어. 왜냐면 이 밑변이 칠이라는 게 나와 있으니까. 그러면은 이 전체 세타라기보다는 요거를 일단은 뭐 알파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은 요 각은 뭐라 해볼까? 여기도 지금 있네요. 요 각은 뭐라 해볼까?
베타.
어, 베타 이렇게 더 보는 건 거야. 그럼 일단은 세타라는 거는 알파랑 베타를 더했을 때 나오는 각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 각 알파랑 이 변과 이 변을 방금 내가 설정했잖아요. 왜냐면 높이 구하려고. 그리고 베타에서도 이 밑변이랑 높이가 나와 있네요. 그럼 뭐야? 탄젠트 알파는 내가 뭐라고 쓸 수 있는 건데 뭐분의?
칠
칠분의 x라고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탄젠트 베타는 또 뭐라 쓸 수 있는 거야? 칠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는 건 거죠.
칠분의
그럼 탄젠트 세타에 대해서 x에 대해서 표현은 가능해지겠네. 왜냐면 탄젠트 세타라는 거는 이 세타가 알파 플러스 베타란 말이에요. 그럼 뭐야? 일마 탄탄분의 탄플탄이니까 일마 탄탄 하면은 사십구분의 x가 될 거고, 탄플탄 하면은 칠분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다, 맞죠? 자, 쌤이 여기 아래 위로 사십구를 곱할게요. 그럼 분자는 뭐 빼기 뭐가 되는 거야? 사십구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고, 여기는 사십구를 곱하면은 오히려 여기 위에다가 일곱 배가 되겠죠. 그럼 칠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네. 이거 이해 가요? 갔어? 자, 그럼 일단은 탄젠트 세타가 요 변에 대해서 설명은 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힌트가 있었죠. 얘가 뭐 오 미터 앞으로 전진을 하니까 이제는 이 머리에서 이 머리까지가, 그리고 이 머리에서 이 나무 밑에까지가 각이 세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됐대요.
그럼 내가 이 각이 덧셈 정리를 이용해야겠다는 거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은 탄젠트 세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는 방금 이게 풀렸기 때문에 얘에 대해서 또 줄줄줄줄 써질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 이 미터라는 뭐 변의 길이가 나와 있잖아요. 그럼 방금 전처럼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 각을 갈, 감마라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요 각을 또 뭐라 해볼까?
델타.
델타라고 해보는 거야. 이렇게도 따로따로 또 구해줘요. 자, 탄젠트 감마는 여기서 뭐가 되는 거냐면 뭐분의 뭐라고 쓸 수 있어?
이분의
이분의 x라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탄젠트 델타라고 하면은 또 이분의 뭐라 쓸 수 있는 거야?
일.
이분의 일이라 쓸 수 있는 건 거죠. 그럼 이번에는 감마랑 델타를 더했을 때 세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나와야 되네? 그럼 내가 이걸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게 되는 건 거야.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이 세타를 가지고 덧셈 정리 쓰는 방법. 두 번째는 이거를 탄젠트 감마 플러스 델타로 풀어도 값이 나오겠죠. 자, 그럼 일단 얘부터 한번 해볼게요. 얘를 풀어보면은 일마 탄탄분의 탄물탄이니까 일마 얘네들 곱하면 뭐예요?
사분의
사분의 x죠. 그 다음에 탄풀탄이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뭐야? 이분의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.
이분의 x 플러스
그러면 아래 위로 사를 곱하면은 여기는 뭐가 돼?
사만
사 마이너스 x가 될 거고요. 여기는 사를 곱하면은 이 엑스 플러스 이 요렇게 되겠다, 맞죠?
이.
일단 이게 탄젠트 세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 값으로 나왔어. 근데 나는 여기서 또 다른 방법으로 또 풀 수 있단 말이에요. 여기서 일마 탄젠트 세타랑 탄젠트 사분의 파이를 곱해볼게. 그럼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뭔데 그냥?
일.
일이니까 이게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 거죠. 그럼 사십구 마이너스 x분의 뭐 칠 엑스 플러스 칠분의 탄풀탄이라는 거는 이거랑 일을 더하겠다는 얘기인 거잖아. 그럼 뭐야? 사십구 마이너스 x로 일단 통분해볼게요. 그럼 뭐야? 위에 이게 더하기 일이 되면요. 여기가 사십구 마이너스 x분의 사십구 마이너스 x가 될 거니까 몇 x 되는 거야 일단?
육이었어요.
육 엑스가 될 거고 두 개 더하면 몇이야?
오십육.
오십육이에요? 맞나?
네.
모른다 나는. 그러면은 아, 또, 또 통분해야 되네. 에이, 귀찮아라. 자, 일단은 얘 다 날라가죠? 에이, 왜 했지? 그냥 이거 곱할게요. 아래 위로. 곱하면은 여기는 사십구 마이너스 x가 생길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칠이겠다, 맞죠? 이해가? 그 다음 위에는 이거 곱하면 위에 거 육 엑스 플러스 오십육만 남게 되는 거잖아요. 이거 단순 계산이에요. 그냥 계산. 그럼 뭐야? 얘는 두 개 더하면 뭔데? 사십?
이.
사십이야?
네.
사십이 마이너스 몇 x?
팔.
팔 엑스고 위에는 육 엑스 플러스 오십육 이렇게 되는 건 거죠. 자, 조금 단위를 낮출게요. 얘 이거 나오나 근데? 조금 돌려봐.
나와요.
아오, thank you.
어? 밑으로 내려가요.
안 되는데. 그래? 자, 이거랑 같아져야 되는 건 거죠? 잘 됐다. 그럼 얘 뭐로 나눠져?
이,
이요.
이로 나누면 얘 몇이에요?
이십일.
이십사. <laughs> 너 요즘 이상해. 마이너스 사 엑스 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십팔 이렇게 되는 건 거네.
사 엑스. 이십팔.
더 나눠져요 혹시? 안 되죠. 그럼 뭐야, 내가 이렇게 풀든 이렇게 풀든 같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얘네 두 개가 등식이 되는 거야. x를 풀 수 있는 키가 되는 건 거죠. 그럼 요렇게 요렇게 곱해가지고 구해내야 되겠네. 난리 난리. 그래도 해야지 뭐. 사 마이너스 x랑 이거 나오나?
네.
삼 엑스 플러스 이십팔은 얘네 두 개 곱해야 되죠. 이 엑스 플러스 이, 이 묶어낼게. 아니다. 이십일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. 하... 해보자. 자, 얘네 두 개 곱하면 몇 엑스 제곱이에요?
마이너스 삼.
어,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랑 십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십팔에서 십이, 마이너스 십육 엑스죠.
십육.
아, 나 듣고 있나?
네.
그 다음에 사랑 이십팔 곱하는 거는 곱합시다. 곱하면 몇이고?
육십이.
백십이야? 어, thank you. 자, 이거는 그 다음 여기는 몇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랑 사십이 엑스인 거죠? 몇인데? 마이너스 어,
삼십.
삼십,
삼 플러스 삼십육 엑스죠? 맞지?
네.
그 다음 얘네 두 개 더하면은 곱하면은 사십이 이렇게 되는 거네.
이,
자, 넘길게요. 몇 엑스제곱?
오.
오 엑스제곱. 얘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오십이 엑스가 육십이 엑스인가?
오십.
오십이 엑스 맞죠?
네.
그 다음 얘 넘어오면 뭔데?
칠십.
플러스 칠십이야? 아우 더러워. 자, 어차피 지금 높이가 A 또는 B라며.
네.
A 또는 B인데 내가 X 두 개 나오는 거에다가 일을 두 번 더 해야 되는 거죠. 결국은, 결국은 높이는 왜냐면 X 플러스 일이니까요. 그럼 여기서 나오는 두 근의 합이 뭔 거야?
오분의
오분의 오십인 거네? 거기다 뭐 더하면 되는 거야?
이.
이를 더하면 되는 건 거죠. 그럼 오분의 몇인데? 육십이야?
네.
이 답이 있나?
맞아요.
아, 그래? 그럼 우리 또 지금 미치겠네. 자, <laughs> 너무 이게 틀린 것 같은데?
어떻게
사십이에서 팔 빼야 되는 거죠?
삼십삼.
삼십사죠? 에이, 정말. 그 다음에 사십이죠? 그럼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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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몇인 거야? 넘어오면은 오, 오십 되는 거네.
오십.
그럼 이제 말이 되는 거죠. 이게 오십인 거고요. 아, 힘들어. 그럼 이게 몇인 거야?
십이.
십이가 되는 거죠. 자, 끝 해라.